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여러분, 그 사람들이 얘기하죠. 천국은 어디에 있는가? 또 주님께서는 언제 오시는가? 뭐 그런 내용들에 대해서 저 뭐 이렇게도 얘기하고 저렇게도 얘기하고 있는 사람이 많은데, 그거 다 교만입니다. 교만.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게 아니에요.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들이 알아야 될 그런 그 내용들에 대해서 성경에 기록을 해 주셨는데, 그 정도까지만 딱 그 해 주신 것입니다. 기록된 선 밖으로 넘어가거나 하는 것을 원치 않으십니다. 모든 게 다 그렇죠. 우주 질서 이런 게 다 그 하나님께서 다 그 정해놓으신 그 선 이상으로 넘어가지 않게끔 다 해놓으신 거예요. 바닷물도 해안선까지만 다 치잖아요. 그 넘어가면 큰일 나는 거죠. 또 지구가 태양 주위를 돌지만 조금이라도 넘어가면은 큰일 나는 거죠. 성경 말씀에도 그 주님께서 언제 오시고 또 천국이 어디에 있고 지옥이 어디에 있고 이런 말씀에 대해서 그 안 기록을 안 해, 그 명확하게 기록을 안 해 놓으신 이유가 우리 인간들이 알길 원하지 않으시는 것입니다. 근데 사람들이 교만하게도 아, 뭐 천국은 어디 뭐 우주 밖에 있고 무슨 지옥은 지구에 있다. 아, 무슨 또 예수님께서는 재림을 뭐 언제 언제 하시는데 휴거를 하시고 뭐 공중 강림을 하시고 지상 재림을 하시고 뭐 아, 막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많이 있죠. 그 하나님께서는 그 원하시지도 않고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들 그 별로 반가워하지 않습니다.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것은 그 기록된 성경 말씀을 믿고 순종하는 그거, 그걸 원하시는 거지, 우리가 무슨 저 과학적으로 뭘 파헤치고 뭐 아이고 그런 것은 그 인간의 어떤 그런 좋지 않은 그런 습성이에요. 그거 다 버리고, 물론 인간의 어떤 지적인 그런 그 알, 알고 싶은 그런 욕구를 채워주기 위해서 이렇게 올려놓으신 그 유튜브나 이런 데 이제 그 올려놓은 그런 동영상도 많이 있죠. 아, 그냥 걸러서 들으면 됩니다. 그냥 아, 이렇게 생각한 사람도 있구나, 저렇게 생각한 사람도 있구나, 이제 그냥 요 정도지. 그거 <laughs> 너무 그렇게 하다간 그 예전에 그 우리 바벨탑 어떻게 무너졌습니까? 그게 다 그런 거예요.
하나님의 영광에 인간의 노력으로 이루려고 하다가는 무너지고 난리 나는 것입니다. 그거 원하는 게 아니고 오직 기록된 성경 말씀, 우리 성부 하나님과 성자 하나님과 성령 하나님의 그 역사하심과 그 사랑과 은혜를 믿고 감사하며 주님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며 하나님을 섬기며 주님을 예배하며 성령님께 순종하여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.